음. 자, 구십육 번. Although가 방향성이죠. 비록 대부분의 사람은 믿어요. 부메랑이라는 게 blank한 디자인의 제품이라고. 자, 그러한 믿음은 deceptive래요. 어, 기만하고 현혹시키는 거란 얘기죠. 사실이 아니라는 얘기네요. 자, 사실상 부메랑은 sophisticated한 공기 역학의 example이다. 그러면 sophisticated, 종, 정교한이란 뜻이니까 음. sophisticated하고 반대말 들어가면 되겠죠. 음. 정확성의 단어가 sophisticated고 이 sophisticated는 정교한, 세련된만 알면 안 돼요. 세 번째 뭐예요? 교양 있는. 네 번째 뭐야? 세상 물정에 밝은, 예의 바른. 되죠? 그래서 강남 여자, 도시 여자 생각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foreign 하면은 alien의 뜻이죠. 이질적인이란 뜻이야. 이질적인. 외국이니까 외국 사람 보면 조금 정감이 안 가잖아. 그래서 반대말이 뭐야? familiar입니다. Familiar, 익숙한이란 뜻이에요. 자, 어, primitive 하면 원시적인, 초기의. 정답 B번이고. 그치? 자, invalid 중요합니다. Invalid라고 읽으면 타당하지 않은이란 뜻이죠. 빈약한, 타당하지 않은. 그래서 빈약한이란 뜻도 있어. Valid가 타당한, 유용한이잖아. 유용한. 그쵸? 그래서 invalidate가 invalidate가 유효하게 만드는 거예요. 타당하게 만들다. 자, 그런데 얘가 invalid가 앞에 액센트가 있어서 명사로 쓰이면 환자입니다. 왜? 빈약하고, 빈약하니까 환자가 되는 거야. 병약자, 환자, 병약자. 요것도 알아둬야 됩니다. Invalid. 자, 다음에 구십칠 번. Insofar as. 그러니까 조건이 달리는, 단, 단서가 달리는 조건이죠. 어, 자, 거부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양심적인 거부자가 blank를 거절함에 따라, 거절한다면 심지어 어디에서? 어, 전쟁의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심지어 전쟁을 하고 있는 전쟁을 하고 있는 state, 주에서도 이 사람들은 뒤에 걸 are given, 받는데요. 지역사회에서 일해라 라는 걸 뭐로서? substitute, 대체로서, 군복무의 대체로서. 자, 그러면 이, 이 대체하는 거는 왜 대체하는 거야? 거절했기 때문에 대체하는 거죠. 그쵸? 거절했기 때문에. 그럼 뭐 어디에 거절한 거야? 군복무 서비스에. 그럼 군복무 서비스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군복무는 뭐냐? A번 노동이냐? B번 어, dictatorship 하면은 독재죠. 독재 정부. 독재 정부, 독재 국가를 디, 어, dictatorship이라고 얘기를 하고, belligerent가 호전적인이잖아. Belligerent, 뭐 bellicose, bellicose. 이 belli라는 게 전쟁이라는 어근이죠. 그쵸? 음. 그래서 belligerence 하면 호전성, 첫 번째 뜻이. 그래서 두 번째 뜻이 전쟁이, 교전, 전쟁 이런 뜻이 있고요. Sacrilegious는 sac가 holy라는 어근이고 성스러운 것에 발을 디뎌 놓은 거니까 신성모독이죠. 음, 정답 C번이죠. 자, 구십팔 번. 그 어떤 것도 더 뚜렷하지 않아요. 부정주어 비교 than이죠. 가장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than 이하다 이런 얘기고 than 이하가 가장 눈에 띄다는 얘기죠. 어, 지적인 독립성의 부재가 가장 뚜렷하다. 인간들에게. 그러니까 인간들은 자기 생각이 없다는 얘기네요. 음. 자, 그들은 의견을, 그러면 의, 이때 의견이 뭐겠어요? 지적인 거겠죠. 그쵸? 그러면 blank는 뭐가 들어가야 돼? 독립성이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어, 독립성. 그쵸? 얘하고 같은 말이 들어가야 돼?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 계속 읽어봅시다. 어, 정확성이 단어는 independence예요. 마치 매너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리고 반복적인 어떤 공식에 만족해요. 그러니까 반복적인 공식이라는 게 매너처럼 오랜 기간에 걸쳐서 하는 거잖아요. 그치? 음. 자, 그러면 blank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자기 생각이 없는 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얘하고 반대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쵸? 음. 자, 자기 생각이 없는 거. 그러니까 좋은 말이 자, 의견을 뭐 할까요? Remonstrate 하면은 항의하다, 반대하다죠. 자, pique, B번 중요합니다. Pique. 불쾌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Pique. 자, pique 하면은 어, 방귀 끼는 소리 같죠? Pique, 으, pique 했어요. 그러니까 친구가 방구를 픽 하고 낀 거야. 그러니까 크 하고 냄새 난다 그러는 거잖아. 불쾌하게 하다. 그래서 명사로 쓰이면 불쾌감입니다. 불쾌감. 자, C번은 malleable이라는 거는 두들겨서 펼 수 있는 이란 뜻이야. 즉, 적응성 있는 이란 뜻이고, 자, 중요합니다. 이 malleable은 첫째, 두들겨서 필 수 있는 이야. 두 번째가 그래서 적응성 있는 겁니다. 적응성 있는. 그래서 세 번째가 유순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malleable의 기본적인 뜻을 알아야 돼. 두드려서 펼 수 있는. 그래서 적응성 있는. 그래서 유순한. 자, dissent는 의견을 달리하는 거죠. 그럼 정답 몇 번? C번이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들은 어떤 의견에 뭐 하는 거예요? 어, 그냥 순응한다는 얘기입니다. 독립적이지 않고. 자, 구십구 번. Hummingbird의 한 종이 발견되어진대요. 단지 이 산, 사화산 분화구 근처에서. 그것은 as if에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가정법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 실, 실제로 일어난 건 아니라는 얘기야. 그쵸? 음. 인 듯 보인대요. 조상새가 touched, 건드려졌던 것 같아요. Lava의 쏘는 혀에. Lava가 뭡니까? 용암이잖아. 그죠? 용암. 그러니까 lava의 darting이 쏘는 거니까 쏘는 혀에 의해서 어떤 뭐 기민한 혀에 의해서 뭐 됐죠? 음. 자, 그러면 왜냐하면 근데 진짜 용암의 어떤 혀에 의해서 터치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겁니다. 자, 왜냐하면 어, 각각의 현재 서식동물 hummingbird죠. 얘의 가슴이 자, minute 분이라는 뜻이죠. 분. 그쵸? 그러니까 매분, 매초, 매 순간, 순간이라는 뜻도 있고 이것을 기록해 놓은 거야. 그래서 일 번 회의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minute가. 근데 발음을 minute라고 하면은 미세한이라는 뜻이 있죠. 미세한. 여기서는 minute, 미세한 blank의 drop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정합성의 단어는 뭡니까? Lava fire죠. Lava fire. 이렇게 가면 되는데 as if, 마치 그랬다는 거야. 정말 그런 뜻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 lava에 의해서 터치된 것 같다고 as if 가정을 했는데 정말 가슴에 lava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D번을 썼다라는 것은 정말 유치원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겁니다. 그치? 음. 자, 그리고 지질학을 좀 안다고 해서 아, 마그마가 변하면 뭐 병성암이 되고 병성암이 화강암이 되고 뭐 이런 이상한 개소리에서 뭐 화강암 A번 쓰면 안 돼요. 정답 C번이죠. Crimson 하면은 진홍색이죠. 진홍색. 그쵸? 빨간 점 같은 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진홍색 하면은 또 뭐가 cardinal이라는 단어를 알아야겠죠. 진홍색. Cardinal은 일 번 진홍색, 이 번 진홍색 옷을 입은 사람이 누구죠? 추기경. 삼 번이 중요하죠. 카드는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니까 늘 가지고 다니잖아. 그래서 카드는 늘 가지고 다닌다. 왜? 중요하니까. 그래서 세 번째 뜻 중요한. 얘가 중요하죠. Cardinal 하면. Crimson. 그래서 정답은 C번입니다. 자, blood도 as, as, as if의 느낌을 모르는 거야. 그 용암, 용암이 딱 닿았다. 그런 느낌을 가졌다면 가슴에 뭐가 있는 거예요? 진홍색 어떤 미세한 이 방울이 있는 거죠. 음. 비었을 거 아니야. 용암은 뜨거우니까. 또 as if 같은 경우도 지, 아, 불, B번을 쓰는 것도 as if의 느낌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번 문제는 이 as if 가정법의 의미를 알고 접근을 해야지 됩니다. 유치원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lava를 쓰면 절대 안 된다. 정답은 C번이고.
자, 뭐처럼 추상예술과 마찬가지로, 그쵸? 어, 표현적인 예술은 뭐 다 필요 없고, however, 그러나 방향성, 그쵸? However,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죠. 그쵸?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무엇과 달리, 어, 추상예술과 달리, 추상예술은 뭘 강조하는데, cognitive를 강조하는데, 그쵸? 어, 이런, 이런 것과 달리 표현적 화가들은 주로 be concerned with를 썼으니까 about을 쓰면 걱정하다야, with를 쓰면은 관련이 있다죠. 무엇과 관련이 있냐? 자, 그러면 emphasize하고 be concerned with하고는 같은 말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명사 대조를 이루고 있잖아. 그쵸? 어, 무엇과 얘하고 얘하고 대조잖아요. 대명사 대조. 그 방향성을 가르쳐주는 게 unlike고. 그러면 cognitive하고 반대말이 들어가야겠죠. 정확성의 단어는 cognitive고. 그렇죠? 인식의 반대말을 쓰면 되는데 인식의 반대말이 없어요, 보기에. 그치? 그 인식을 안 한다라는 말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보기에 없단 말이야. 자, 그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기에 있는 단어의 단어들을 하나하나씩 그 반대말을 찾아가야 돼. 그래서 보기의 반대말이 cognitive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aberrant 하면은 정도를 벗어난이란 뜻이야. 에이비가 붙으면은 away라는 어근이고 에러, 실수가 보이죠? 그쵸? 어, 실수를 하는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정도를 벗어난 게 cognitive 반대말이냐? 아니죠. Sublime, sublimate 하면은 승화시키다죠. 승화시키다의 반대말이 cognitive냐? 아니죠. 어, normative 하면은 norm이 규범이니까 규범적인, 규범적인, 일반적인 이거의 반대말이 cognitive냐? 아니죠. Affective, 감정적인이죠. 감정적인의 반대말이 cognitive냐? 맞죠? 감정, cognitive는 뭐로 하는 거야? 인식하는 건 머리로 하는 거잖아요. 얘는 감정이잖아요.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의 반대말을 찾아가면서 풀어야 됐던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델타. Affective, 감정의. 독해할 때도 많이 나왔던 단어죠. Affect가 무슨 뜻이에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뭐뭐인 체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affectation 하면은 뭐뭐인 체함이란 뜻이잖아. 가장이란 뜻이고 make believe. 그러면 unaffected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인 체하지 않은 거니까 꾸밈 없는 이란 뜻이야. 그래서 솔직한 이란 뜻입니다. 어, 요거, 요런 단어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고, 이런 단어들이 시험 문제 나오죠. 음. 자, 백일 번. 어, 한 사람의 objective, 목표죠. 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미세한 지시사항은 종, 종종 더 효과가 있습니다. Blank보다. 자, 그럼 이건 이분법이죠. 그쵸? Subtle이 반대말이 오면 되는 거잖아요. 비교는 대조고. 그쵸? 음. 대조는 changing signal이고. 그래서 여기서 정확성의 단어가 subtle이니까 subtle이 반대말이 오면 되겠구나. 그치? 자, 또 뒷문장 읽어보자. 음. 사람들이 yield, 굴복한대요. 어디에? Persuasion, 설득에. 자, persuasion은 persuade가 설득하다야. 그쵸? Persuasion은 뭐냐라고 했을 때 설득이란 뜻도 있지만 추상명사의 의미 변화는 결과라는 의미 변화를 가져요. 그래서 설득해서 나온 게 뭐냐? 신념이죠. 그래서 persuasion은 신념이라는 뜻이야. 사람들은 어떤 시, 신념에 굴복할 거고, 그쵸? 어. 그러면 여기서 설득이라는 건 뭡니까? Persuasion은 이분법이니까 비, 비교, 그쵸? 얘기했죠? 어, 미묘한 어떤 direction, 지시사항에 굴복을 할 거라는 얘기야. 그리고 그들은 저항할 겁니다. 코세 하면 뭡니까? 코 어서 세워! 너 코가 너무 낮아. 코 어서 세워! 강요하다죠. 그러니까 coercion 하면은 강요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강요가 들어가면 되겠죠. 얘는 정확성의 단어죠. 그렇죠? 자, 그들은 강요에 저항할 거고요. 그쵸? Persuasion에 굴복할 겁니다. 자, 그럼 blank의 단어는 뭐가 될까요? 어. 자, A번은 복종이고, tact.